성인에 비해서 아이들의 위에 용량이 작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얘기할 때 하루 세끼의 식사뿐만 아니라 간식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도 등원 간식이라고 간단하게 죽 같은 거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원하기 전에 먹는 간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할 때 아침, 점심, 저녁에 오전 간식, 오후 간식 이래서 5번을 준다라고 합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이렇게 오후 간식을 챙겼어요. 근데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저녁 식사하기 전에 그래서 하원시켜서 집에 데리고 오면 또 간식을 주고는 합니다. 근데 그 간식 때문에 실은 아이들이 더 저녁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과 얘기를 하실 때 하원 간식을 이 아이가 먹었으니 집에서는 저녁 식사하기 전까지는 간식을 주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주시는 간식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등원하지 않는 휴일에는 필요하지만은 등원하는 날은 필요가 없습니다. 간식이 필요한 이유는요. 첫 번째는 성장기에 필요한 영양을 보충해야 된다. 그리고 기분 전환이나 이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실은 인간은 먹으면서 이게 음식을 먹는다는 행위가 생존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즐거운 환경에서 먹는다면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간식의 필요성을 얘기하면서 제가 간식의 양 조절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바로 이게 너무 많은 간식 때문에 그냥 식사를 할 식욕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간식의 종류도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앞 페이지에서 봤을 때 필요한 열량이 있고 단백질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간식의 종류가 대부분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주로 탄수화물인 형태가 많습니다. 과일을 준다? 물론 비타민과 미네랄, 무기질이 있지만 과일도 탄수화물의 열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과자나 빵 종류를 준다. 역시 탄수화물 위주입니다. 우유를 준다? 요거트를 준다? 물론 이럴 때는 단백질과 칼슘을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이들 간식 얘기할 때 유제품류를 많이 이야기하는 게 아이들 성장기에 필요한 단백질과 칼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식으로 유제품을 꼭 넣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식의 종류가 주로 빵이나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간식으로 할 경우 아이들에게 필요한 단백질과 철분, 칼슘, 그리고 기타 각종 비타민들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과일은 있지만요. 그래서 간식의 종류와 양을 좀 조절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간식은 얼마나 주는 게 맞을까요? 자, 아까도 봤다시피 자, 1에서 2세는 900kcal, 1400kcal, 그리고 조금 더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1700, 여자아이는 1500kcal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간식은 하루 권장되는 열량의 20% 이내로 주라고 되어 있어요. 자, 3에서 5세 아이를 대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20%니까 간단하게 나오죠. 340kcal가 됩니다. 그럼 이 340kcal는 어느 정도인가? 일반적으로 드실 수 있는 크기가 크지 않은 아주 제과점에서 일반적으로 파는 단팥빵 하나를 드시게 되면 340kcal가 다 차게 됩니다. 우유 200ml 한 잔, 200ml를 드시게 되면 그게 125kcal입니다. 물론 저지방은 그보다 45kcal가 낮아서 한 잔에 80kcal가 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딱 듣고 나서 보니까 생각보다 340kcal를 간식으로 주려면 양이 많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가끔 학부모님들이 요런 항의도 하신대요. 아니, 제가 급식표를 봤는데 간식의 양이 너무 적어요. 그리고 경상도에서는 이런 표현도 쓰죠. 아니, 누구 코에 붙이라고 요 정도 양을 줍니까? 너무 간식 그게 비싸가지고 조금 주시는 거 아니에요? 이러실 건데 실은 간식을 340kcal를 준다고 봤을 때 하루 두 번으로 나누면 한 번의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양은 대략 150에서 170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양이 적습니다. 그럴 때 이런 내용을 알고 간식은 하루 권장 열량의 20% 안으로 제공해야 된다. 그래서 300kcal 조금 넘는 양이다. 그걸 나누면은 한 150, 170밖에 되지 않는다. 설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를 봤더니 자, 이 그림으로 좀 많이 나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양을 정확하게, 근데 잘 안 보이시죠? 자, 치즈를 봤을 때 51g이면 200kcal고요. 그리고 요런 젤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이들용으로 한 번에 주는 양, 봉지가 작은 게 있죠. 근데 그것도 한 60kcal는 됩니다. 만약에 200으로 준다면 51g, 그리고 요 과일 시리얼이죠. 과일 맛나는 시리얼. 요것도 51g이면 200kcal입니다. 그럼 이 51g이 여기에 다 담겨 있지만 이거 퍼트려놔서 많아 보여요. 종이컵에 담는다면 종이컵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오는 양이 됩니다. 그리고 초코바 같은 경우에는 한 3분의 2 정도가 200kcal가 됩니다. 물론 단백질 많이 넣어서 운동하는 사람들 먹는 초코바 같은 경우에는 양이 조금 더 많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딱 집어낼 게 이 빵이 너무 잘못됐어요.
실은 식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식빵이 좀 크다면 하나 반, 식빵이 좀 작다면 2개 정도. 그래서 식빵 한 장에 100kcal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단팥빵은 요 크기가 조금 큰 건지 반을 잘라놨습니다. 요게 200kcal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간식을 봤더니 물론 뭐 과일 같은 게 안 담겨 있어서 과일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자, 이렇게 크래커 같은 경우에는 3개 정도. 그리고 이런 과자 같은 것들도 이렇게 3조각, 그리고 아이들이 먹는, 네, 까먹는 소세지 요런 거, 요것도 아마 좀 큰 거는 이 열량이 훨씬 넘어갑니다. 하나 정도. 이 정도가 적절한 간식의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